아, 여러분. 아니 근데 이렇게 우리 이렇게 우리 연습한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.
술을 많이 마셨다 해서 네.
여러분 어떻게 해요 말아요?
해요.
해요.
와!
아니, 내가 쳐줄게.
아니 대표님 이거 칠 줄 알긴 알아.
오! 홍보 대표님 멋있네요.
마지막 마지막 곡으로 하고
술, 술을 많이 마셨다가 아니면은
이 노래
이 노래? 근데 너무 슬퍼가지고 이게 너무 슬픈 곡이라서.
<laughs> 맞아. 이거 막 서럽게 막 울면
감성 뮤지션의 면모를 느끼고 가을이니까요.
아, 괜 사실 특별히로 마, 맛보고 해야 되는 분위기인데. 이거 우리 이거 저기 살짝 좀 어둡게 해줘.
어둡게 불
어.
대낮에? 대낮에 가능한가?
집중하고 싶어. 아, 아니 아니 여기 불만 여기 꺼버릴까요? 어, 살짝 우리 꺼보자 한번.
꺼요?
끄고. 아, 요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.
뒤에 것도 다 꺼드려요?
해가 떠 있어.
올라가야 되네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그냥 켜줘. 어.
이거 켜요?
켜줘 켜줘. 그게 아, 예, 이걸 꺼주세요 차라리.
어.
다 꺼주세요 그냥.
다 꺼지라고 네.
술을 많이 마셨다. 헤어진 지 오래지만 다시 만날 수도 없는 사이지만 눌러버린 네 번호 그리고 걸지 못하는 전화길 빤히 바라보고만 있다. 지난밤의 꿈처럼 모든 게 사라져버려도 죽을 것만 같았던 이별 뒤에서도 다시 처음으로만 되돌릴 수 없었을까. 바보처럼 생각해. 술을 많이 마셨다. 헤어진 지 오래지만 다시 만날 수도 없는 사이지만 눌러버린 네 그리고 걸지 못하는 전화길 뻔히 바라보고만 있다. 지난밤의 꿈처럼 모든 게 사라져버려도 죽을 것만 같았던 이별 뒤에서도 다시 처음으로만 되돌릴 수 없었을까? 바보처럼 생각해 술을 많이 마셨다. 그리고
말하자면 네가 보고 싶어서
눈물이 난다.
난다.
아우.